6월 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은 동서로 놓인 고기압대의 영향을 주로 받고 있는데요. 다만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높은 구름이 많이 유입되어 전국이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는 장마전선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약한 비가 간헐적으로 내리고 있으며 약간 불안정한 대기 상태로 인해 경기 남부나 충청 일부 지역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14도에서 22도의 분포를 보이며 평년 대비 2도 이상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낮에는 기압능의 영향으로 구름이 걷히며 중부지방은 대체로 구름이 조금 낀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정체전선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는 제주와 남해안 지역은 비가 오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전북 지역을 시작으로 소나기가 예상됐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충청, 경기 남부, 강원 중남부, 경북 등지에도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은 26도에서 32도 분포로 예상되며 특히 경기 남동부, 충청, 경북 서부 지역의 기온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소나기는 다음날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제주 지역은 5, 20mm가량의 장맛비가, 그 외 지역은 5, 20mm 안팎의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7시 기준 필리핀 인근의 열대저기압 상황을 살펴보면 필리핀 동쪽에는 열대요란 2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5일 밤 발생한 열대요란 92W는 현재 마닐라 동쪽 약 500km 해상에 위치해 있고 93W는 마닐라 동쪽 약 1200km 해상에 있습니다. 이들의 이동 경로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경로를 추적하는 것은 지금으로서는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12일 이후의 상황을 미리 전망해 보겠습니다. 12일 아침 7시 기준으로는 남중국 해상에 열대저압부 또는 태풍으로 보이는 소용돌이가 포착됩니다. 이 소용돌이가 어떤 열대요란에서 발달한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추정해보자면 새로운 열대요란에서 발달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당초 태풍이 예상되었던 필리핀 인근 북동쪽 해상에는 열대요란의 소용돌이가 보이긴 하지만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희박한 상황입니다. 이 지역의 매든 줄리안 진동이 12일 이후 급격히 위축되면서 비활성 모드로 전환될 전망인데요. 이에 따라 대부분의 수치 모델도 이 지역에서의 태풍 발생 예측을 철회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남중국 해상에 위치한 소용돌이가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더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 소용돌이가 태풍이 된다면 제1호 태풍 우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것이 실제 태풍으로 발달할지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열대저압부 지준까지 발달한 후 소멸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열대저압부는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17m 미만인 열대저기압을 의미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태풍 1호와 2호가 동시에 발생할 것으로 전망되었지만 환경이 급변하면서 제2호 태풍 발생 가능성은 매우 낮아졌습니다.
남중국 해상의 소용돌이는 이날 늦은 밤까지 열대저압부 또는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13일 아침 열대저압부 또는 1호 태풍 우딥은 하이난섬 남동쪽 인근 해상으로 진출하여 한동안 정체한 뒤 소멸할 전망입니다. 한편 대만과 필리핀 사이의 바시해어승을 따라 북상하던 열대요란은 태풍으로 발달하지 못하고 소멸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이 열대요란이 장마전선의 발달에는 일정 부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아침 장마전선은 제주 남쪽 해상까지 북상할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제주가 본격적인 장마권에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장마전선은 제주 부근에서 남북으로 진동하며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14일 아침에는 제주에서 큐슈로 이어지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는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낮에는 장마전선이 남해안 지역으로 북상하면서 남부 일부 지역에도 장맛비가 예상되는데요. 이번 장마전선은 태풍이 불발된 열대호란으로부터 많은 수증기를 공급받기 때문에 강수량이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날 장마전선의 북상으로 오후에는 충청권에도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밤에는 중부권까지 강수대가 북상하며 전국에 장맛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15일에도 상황이 다소 유동적이긴 하지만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내릴 전망인데요. 이날은 전국 곳곳에 게릴라성 폭우 가능성도 클 것 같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동중국 해상에 있는 막대한 수증기가 하층 제트에 의해 수송되어 오기 때문입니다. 하층 제트는 보통 850헥토파스칼 고도에서 부는 초속 12.5m 이상의 강한 바람을 말합니다. 하층 제트가 동반된 호우의 경우 늦은 밤에서 이른 아침 사이에 발생한 호우가 낮에 발생한 것보다 강수량이 25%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특히 야간 호우는 특별한 경계 대상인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시 국내 상황에 대한 날씨 전망입니다. 15일 아침은 일본에서 뻗고 있는 기압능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새벽에 강원 영서와 경북 북동 지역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장마전선은 일본 큐슈에서 상하이 부근까지 이어지면서 제주는 장마전선에서 약간 벗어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16도에서 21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2도 이상 웃돌 전망입니다. 이날은 몽골 동부에서 영하 21도의 한기를 가진 상층 기압골이 내려오면서 기온 상승이 다소 주춤할 전망인데요. 낮 기온은 27도에서 32도의 기온 분포로 전일보다 기온이 조금 낮을 것 같습니다. 11일 아침에는 중국 지린성 부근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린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한랭전선이 다가오면서 경기 북서부 지역에는 강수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15도에서 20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약간 웃돌 전망입니다. 낮에는 한랭전선이 빠르게 중부지방을 지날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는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다가 오전 중 강수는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소량에 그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24도에서 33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다소 한랭은 북서풍으로 인해 평년 기온을 1, 2도가량 밑돌 전망이지만 팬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는 영남 지역은 기온 상승폭이 클 것 같습니다. 12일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지만 한기가 내려온 데다 고기압 중심권에 있기 때문에 복사냉각 효과로 인해 아침 기온은 다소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12도에서 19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2도 이상 낮을 전망입니다. 낮에는 고기압 중심권에서 상층 공기의 침강에 의한 승온 현상으로 기온이 다소 오를 전망인데요. 26도에서 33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이상 날짜 순서를 바꿔가며 태풍과 장마에 대한 예측을 위주로 말씀드렸는데요. 날씨 여건의 큰 변화로 수치 모델들의 전망도 수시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일기 상황은 카오스적인 것 같습니다. 휴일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정성스럽게 댓글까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어요. 댓글을 읽을 때마다 웃음이 나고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소통 덕분에 이렇게 꾸준히 컨텐츠를 만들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아낌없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아직 구독이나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살짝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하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